칠십팔 페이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삼백칠십팔 페이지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갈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금년 가을은 어느 때보다 아름다운 가을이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서서히 단풍이 물들어왔고, 그래서 서서히 지고 지어가고 있는 그때에 지난주에는 큰 눈이 내려서 온 세상을 하얗게 덮었습니다.
하나님이 만든 세상은, 하나님께서 운영하는 세상은 정말 아름답고 깨끗했습니다. 그래서 그 논밭에서 어린 추억을 되새기며 정말 눈사람을 만들며 뛰어놀고 싶은 그러한 마음도 생겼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세상을 돌아보면 참으로 고단하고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시간들과 그러한 일들이 매일매일 새롭게 다가옵니다. 인간들이 들어가서 일하는 곳을 보면 정말 무섭고 변화무쌍한 그러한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확 돌아버리고 또는 돌아서버리고 싶은 그러한 환경들이 너무 우리에게 힘겹게 다가옵니다. 이러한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이 세상을 이겨내려면 굳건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어서야 합니다. 일어설 힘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속에서 이 세상을 헤쳐나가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가 살아갈 힘은 무엇일까요? 우리 성도가 어떻게 이 세상을 이겨내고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께서는 악을 떠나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나그네로 흩어져 살아가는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들이 이제 밖에 세상에서 사람들과 섞여 살아가며 지켜내야 될 그 심령을, 마음을 말씀해 줍니다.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미 이 세상 사람이 되어버린, 이 세상 사람이 되어버린 우리의 심령을 보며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 자신도 싫어하고 다른 사람도 싫어하는 나의 모습이 이제 내 자신이 마치 내 발바닥에 있는 굳은 살처럼 내 자신의 흉한 모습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일 절과 이 절 시작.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마음에 있는 나의 일부가 되어버린 모든 악독을 먼저 버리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암의 뿌리처럼 자라서 나를 괴롭히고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악독을 먼저 수술하여 도려내어 버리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구 절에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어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매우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선을 선택하든 아니면 세상을 선택하든 너 스스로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어리석은 세상의 변명을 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남을 속이고 또한 나도 속이는 어리석은 외식하는 마음도 과감하게 제거해 버리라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까마귀 같은 마음을, 우리 속에 있는 이 악한 마음을 제거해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자녀들이 대학에 합격하고 우리 아이는 잘 안 되고 우리 집에는 손님이 없고 다른 집에는 손님이 많을 때 내 속에서 나도 모르게 올라오는 시기심과 또는 질투심과 또한 비방하는 그러한 악한 마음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니라고 하지만 이미 이런 것들이 우리 성도의 일부가 되었다는 사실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권합니다. 이제 그 모습을 다 던져버리고 어린아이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정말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옛날에는 참으로 형제들이 많았어요. 저희들만 많은 것이 아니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최소한 다섯 명은 됐어요. 다섯 명에서 형제가 열 명 사이 된 거죠. 그래서 그래도 부모는 논밭에 일을 나가야 했기 때문에 큰 애에게 작은 아이를 맡기고 작은 애에게 갓난아기를 맡기고 논밭에 일하러 나갔어요.
그러면은 그 아이가 울어댑니다. 막 울어대면은 처음에는 안아주다, 얼려주다, 업어주다. 그래도 울면은 등짝을 때리다가, 그래도 울면은 옆집 아주머니가 와서 이리 데려와라, 젖 좀 먹여주자. 젖을 먹여줘도 울어요. 좀 먹다가. 왜 그러냐면 젖이 안 나온다. 또 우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울어대던 아이가 명운식 집사예요. 그래서 이름을 운식이라고. 지금은 안 그런 척 앉아 있지만 옛날에 그랬어요. 젖은 사람에게는 육신이 자라게 하는, 성장하게 하는 그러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왜 여기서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했을까요? 이 신령한 젖은 우리 배고픈 영혼에게 배부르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 육신과 영혼이 사망으로 갈 때 그 영혼을 이끌어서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버려놓은 일들 때문에 힘들고 괴롭고 홀로 외로워할 때 위로가 되시는 그러한 말씀이기 때문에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일로 자고 우면하고 세상의 일로 힘들어하며 좌충우돌할 때 이 길로 가라고 안내해 주는 것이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깨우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염려하고 걱정될 때, 힘들고 괴로울 때 늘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 주님의 성령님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때마다 이 세상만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는 그때 주의 은혜를 생각하고 주의 말씀으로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내가 부르짖을 때는 안 계시던데요? 내가 정말 힘들 때는 들어주지 않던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돌아보십시오. 지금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나는 누구입니까? 주님의 은혜로 내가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로 내가 이 자리에 나와 아멘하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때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세상 어느 곳에서 세상과 짝하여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너무 세상이 좁습니다. 이 세상에서 정말 영원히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서 같이 영원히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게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서 살아가는 사람이 세상과 더불어 같이 살아가기 쉽지 않습니다. 어제 고등학교 동창회를 갔는데 작년에도 그랬는데 올해도 마주 앞에 앉은 사람이 장로가, 장로님이 된 동창이었어요. 그 친구는 여전히 술을 잘 먹었어요. 그래서 많은 술을 혼자서 거의 다 먹다시피 했어요. 그렇게 우리가 세상에서 주의 자녀로 구별되어 살아간다고 해도 세상 유혹에서 이어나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우리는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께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붙들고 살아갈까? 나는 도대체 어디에 서 있고 무엇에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까? 이 장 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칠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네, 아멘. 모퉁이 돌에 얘기합니다. 주춧돌이라고도 합니다. 옛날에는 이 한옥을 지을 때 집 앞에 맨 그 주, 주 기둥 밑에는 큰 주춧돌을 놨습니다. 큰 돌에다가 아주 튼튼한 돌로 놓았습니다. 그래야만 모든 들보로에서 연결된 그 집 전체의 힘이 그 머릿돌, 주춧돌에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땅으로 들어가서도 안 되기 때문에 그 돌을 고르기 위해서 산으로 들로 다니기도 하고 요즘은 사서 그 주춧돌을 놓습니다. 그런데 한 돌이 있었는데 건축자들이 보고 주춧돌로 쓰려다가 이게 약하고 보잘것없고 안 되겠다, 적다, 볼품이 없다 싶어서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어다가 주춧돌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모습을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사람 보기에 이러한 모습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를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머릿돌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거기에 의지해서 각 지체가 되었고 기둥이 되었고 들보가 되어 아름다운 하나의 건축을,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이 부족할 때는 그 주춧돌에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 유혹에 흔들릴 때는 그 머릿돌에 우리를 맡겨야 합니다.
음.
그래야 이 세상 <clears throat> 부귀 영화와 명예와 권력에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넘어지는 것은 말씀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다. 넘어지는 것은 그렇게 정하신 것이다.
아멘.
넘어지는 것은 그렇게 정하신 것이다.
주여.
넘어지는 사람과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정해진 것이라는 겁니다.
주여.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가 넘어질 때, 쓰러질 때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떠한 생각으로 살아갑니까? 무엇을 더 챙길까? 우리가 목숨을 걸고 선택한 일들을 이것을 통해 내 자신을 나타내고 부를 이루고 이것을 통해 행복을 누리고자 마음을 계획하고 꿈을 꾸고 온 헌신을 다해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러한 미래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이 세상에서 방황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늘 단축되고 우리에게 누릴 행복은 늘 적어지며 희망이 퇴색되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아픔을 이겨내고 우리가 생명을 얻은 내가 그의 찢은 살과 아픈 몸을 통해서 생명을 얻은 내가 또한 나에게 주어진 단 한 번뿐인 내 인생을 이렇게 값없고 이렇게 보잘것없고 일시적인 것에 내 자신을 맡기고 산다는 그렇게 연약하고 내 자신이 가치 없는 것인가를 되새기며 이 세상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께서는 주신 우리에게 새 신분을 주셨습니다. 새 신분을 말씀해 주시는데 다 같이 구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저의 적고 더럽고 연약한 입으로 다 형용할 수가 없고 묘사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누구인데 아무 공로 없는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다, 이렇게 신분을 정해 주셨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입니다. 버려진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택하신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어느 길인지 모르고 사망의 길로 다닐 때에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서 생명의 길로 옮겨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겼습니다. 옮겨져 가는 것이 아니고 나도 모르게 이미 옮겨 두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아멘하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만약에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 당신 누구세요? 라고 말하면 이 말씀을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해 두셨다가 천국문의 경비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이바이 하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두 번째 신분의 변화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겁니다. 그때 당시 대제사장들은 일 년에 한 번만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고 아무나 들어가면 대제사장도 죽었습니다.
그렇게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그곳에 주 예수님이 자기의 몸을 찢음으로 단번에 모든 지성소에 들어가는 문을 열어 제쳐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죄된 몸으로, 죄되고 상하고 찢긴 몸과 마음으로 예수 앞에 나아가 무릎 들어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대제사장처럼 아무 때나 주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주님께 간구하며 주님께 찬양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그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 나의 아픔을 살펴주세요. 내가 괴로울 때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신분은 그분의 인으로 인하여, 은혜로 인하여 우리의, 우리가 거룩한 천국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여 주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입니다. 우리는 이제 모든 죄에서 해방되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를 믿었으니 주 예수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거듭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사망 권세, 죄의 권세, 이 모든 유혹의 권세를 이겨낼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유의 시작은 내 힘으로 하지 못합니다. 나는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주여, 나도 주님 앞에서 자유하게 하시옵소서. 내 연약하고 악독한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도 속이고 남도 속이는 외식하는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시기심과 비방하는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노력하고 하나님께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아멘.
구원으로 가는 길은 그 곳 외에는 없습니다. 이제 열어놓은, 예수께서 열어놓은 그 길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이 장 십 절을 읽겠습니다. 이 장 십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용서를 받고 받았다고 선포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교회 문밖을 나가면 또 우리를 유혹하고 또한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로 하여금 혼란스럽게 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헛웃음으로 웃어버리고, 그때마다 어쩌라고 코웃음으로 웃어버리고 담대하게 주님의 자녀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음. 아멘.
너희는 택한 나의 족속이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너희는 거룩한 천국의 백성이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온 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다시 한 주일간 승리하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